이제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야하.
전진만 하는 전지더 씨의 이템인데요. 어떤 이템이죠?
다들 준비하신 이템들이 너무 세가지고 조금 걱정이 많이 되는데
왜요?
음, 어떤,
어떤 이템인데요?
그냥 딱 저를 상상하시면 돼요. 그냥 저의 직업, 그냥
아, 입고 벗기기 쉬운
어, 그러니, 아니, 핏으로 이런 거 약간.
아, 뭐지? 아, 뭐 가터벨트?
속옷?
남자의 그 상징인 마초 패션,
마초.
마초.
오, 마초
남자 패션,
마초 패션.
패션.
어, 전혀 가늠이 안 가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보여주세요.
터프 가이. 네, 잠시만요.
오!
오.
예, 이 바이커
이야.
어, 예쁘다.
재킷입니다.
오!
오, 되게 좋아 보이는데?
바이커 자켓은 그 에릭남 씨가 엠본부 프로그램에서 그 복면가왕
네.
어.
프로그램 나갔을 때 입었던 자켓인데 재킷의 상의부터 하의까지 all black 패션을 해가지고 마초적인 카리스마를
어.
아, 이게 지금, 지금 에릭남 씨가 이거 입었던 거예요?
폭발시켰던 그런 아이템이죠. 네네.
아, 진짜?
아, 입은 거 아니다.
아, 진짜?
아, 입은 거 아니다. 음, 냄새부터 맞아요? <laughs> 마토?
혹시나 에릭남 씨의 체취가 좀 묻어 있을까 봐.
음,
아, 근데 진짜 바이커,
네.
응.
바이커는 진짜 남자가 입어야죠. 남자는 그냥 검정 바지에 그냥 안에 면티 하나 입고 그냥
하나면 되는 거지. 음.
맞아, 맞아, 맞아.
그것만 딱 걸치면 그냥 끝이죠.
아니, 근데 지금 청자켓 벗으시고 이거 지금 바로 걸쳐보시면 안 돼요?
아니, 그러면 진짜 끝나. 너무 멋있어서.
아, 진짜.
아,
어디 건지 몰라요.
저 근데 생각보다 라이더가 진짜 잘 어울려요.
어, 잘 어울리네, 라이더.
어, 이쁘다.
어디 한번 봐봐요, 딘디 씨.
어, 진짜 잘 어울려.
오! 오! 오!
어, 진짜 이쁘다. 아니, 원래 입고 온 것 같아, 지금.
아, 저 제 건데요. 아, 저 제 건데요. 아, 저 제 건데요. 아, 저 제 건데요.
오! 오!
이거 제 건데요. 저 왜 이거 벗으세요? 왜 제 걸 입고 계세요?
어, 진짜 이쁘다. 아니, 원래 입고 온 것 같아, 지금.
아, 저 제 건데요. 제 건데요.
아이씨.
이거 제 건데요. 저 왜 이거 벗으세요? 왜 제 걸 입고 계세요?
우와, 소름.
아니,
엄마, 이게 뭐야?
아, 아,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안녕하세요. 예, 몰라요.
라이브야 이거?
이거 고장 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야,
이거.
아, 이렇게 오셨는데 내가 이거 입고 있으면 죄송하잖아.
엄마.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무슨 상황이야, 이게.
이거 설레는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에릭남 씨 어떻게 이렇게 잇템쇼에 찾아오게 되신 거예요?
네. 아,
이게 뭐야 갑자기 너.
아니,
안
이렇게, 아니,
선물,
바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왜
선물.
지금 바쁘신
와?
아니, 네.
분이
진호 형이 이제 여기 출연하시고 그래서 한번 응원하러 왔습니다.
제, 아,
아, 고맙긴 한데 아, 뭔가 엄청 낚인 것 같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잘 오셨어요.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진호 씨가 이게 컨셉인가 할 정도로
응, 응, 응.
네.
굉장히 좀 뚜렷하신 분이라 궁금한 점이 오늘 굉장히 많습니다.
뭐가?
오늘 그냥 파헤쳐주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럴게요.
근데 진짜로 오시는지 몰랐나 봐요.
네.
엄청 깜짝 놀라시던데?
그러니까.
모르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 되게 빨개지시고.
어, 진짜 깜짝 선물. 음.
나보다 더 깜짝 놀랐어.
어, 저, 저도
<laughs> 아,
내가 봤을 때.
몰랐어요.
모르셨어요?
저도 몰랐어요.
아, 진짜요?
난, 난 좀
저한테는 왜 안 알려주시고.
<laughs>
섭섭했어. 나 이제 옷 갈아입고 이렇게 딱 포즈 잡고 있는데 갑자기 와, 에이!
왜 안?
막 이래가지고 막 나는 어, 뭐야? 하고. 네.
아, 아, 근데 이거 잘 어울리는데요?
아, 괜찮죠?
진짜 예쁘다.
네.
이, 이게 또 딘딘 씨가 어렵게 입으셨는데 딘딘 씨 죄송한데 벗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응.
<laughs>
아.
옷의 주인이 <laughs> 왔기 때문에 네,
아니야.
오셔서.
한번
아니, 아니요.
아.
에릭남 씨한테 입혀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나 꺼지면 돼, 이제? 아, 나 이제 가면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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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자, 아.
어, 우리 딘딘 씨가
네.
음.
네.
에릭남 씨가 입었던 저 자켓 입었는데 어때요?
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제가 사실 이거를 복면가왕 나갔을 때
네.
아, 그쵸.
음.
입었었던 자켓으로 기억나는데, 아, 아닙니다.
봤어요, 봤어요. 어쩜 노래도 그렇게 잘해요.
그때 뭐, 어떤 곡 부르셨죠?
예. 그때 어, 이문세 선배님의 가로수 그늘 아래서.
음.
아, 제가 그 노래를 몰라서 한 소절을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잘한다, 잘한다.
들려줘.
들려줘.
내 아티스트한테 그렇게 하, 안 돼줬으면
어, 뭐지?
아, 어,
좋겠는데.
어.
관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오, 오.
하기 싫지, 하기 싫으면 얘기하기
어.
형, 근데 좀 늦었어,
싫다고.
아.
그래?
리액션이. 이, 일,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이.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야, 라이브 대박이다.
어,
아, 진짜
소름.
어,
대박.
소름.
식은땀 났어요. 어우.
아,
어, 나.
소름.
저는 깜짝 놀란 게 그늘 밑 하는데 그늘 밑, 그늘 밑,
아유.
아, 티 발음이 있었어.
어, 티바람 딱 살려주는 게, 아, 진짜
와, 역시.
왜, 왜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지 알겠어요.
찰지다.
저 라이브 하는 거는 처음 봤는데, 어, 진짜 멋있다.
어, 진, 응.
아,
어, 진짜 멋있다.
네.
아닙니다.
이문세 선배님의 노래를 굉장히 알앤비스럽게 너무 멋있게 불러주셨는데 한번 이템에 대해서 선정한 이유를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예.
<laughs> 너 보지 마. 나 저거 봐야 돼.
아니, 방송에서는 제가 선배 아니 농담이고.
<laughs> 자, 아, 선배님이죠. 아, 저 브랜드가 카네브로스라는 국내 브랜드 재킷이고요.
네. 아,
어, 진짜?
네, 카네브로스는 거, 남자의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은 야생을 도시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낸
그래요? 어이구. 오, 야생. 재해석까지.
블랙스트리트 브랜드입니다.
블랙스트리트 브랜드.
아, 얘 보내. 아, 나 부담돼서 못하겠어.
아.
형 돈 벌어야 돼.
형, 도와주려고 왔어.
어, 더워. 그래서 이 재킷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좀 영혼 있게.
어, 우와!
맞아! 와, 지금 사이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너무 대놓고 읽는 거 아니에요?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돼, 지금.
아니, 시간 없, 내가 시간 지금 없는데 그래도 이거는 짚고 넘어갑시다.
빨리 가.
네.
이 자켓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그런 남자다움, 블랙, 그런 무게운, 무게감이 있는 그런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네.
어, 그렇구나.
아.
<laughs> 되게 약간 백과사전 같은 느낌이에요. 알파고 같은. 그러면 혹시 이 자켓 여성분들이 입을 수 있는 것도 있나요?
아.
여자들도 오버핏을 요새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거의 여성분들이 소비자가 사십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대요.
아, 맞네요.
아, 진짜요?
예.
진짜 많다.
이 바이커 자켓을 에릭남 씨가 착용하고 나서 그렇게 문의가 많았다고 합니다.
네네.
오.
에이.
그냥 폭발, 빅뱅!
거짓말.
<laughs> 아, 에릭남 씨가 진짜 이 옷을 입고 방송에 딱 출연해서 노래 막 멋있게 하셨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 브랜드 실제로 문의도 정말 많았고요.
아, 진짜요?
판매량이 좌라라 올랐다고 합니다.
오.
오.
우리 전진호 씨와 함께
네.
응.
작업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형이랑 이제 일 년?
네, 일 년 더.
딱 일 년 된 것 같아요,
오.
일 년.
거의. 네.
어. 특히나 방송국에 어, 이제 걸그룹 분들을 챙겨보러 가신다고 하는데.
네. 네. 사실 제가 음악 방송을 이제 활동할 때 여자 그룹을 음.
네.
보러 오지 않는가 싶을 때도 있어요.
아, 진
그냥,
아,
느꼈구나.
네, 그냥 뭐 형 솔직히 말씀하셔도.
그냥 보러 가. 그냥 보러 가.
<laughs>
아, 그래, 그래. 멋쟁이야, 멋쟁이.
그리고 최근에 제일 어, 이 걸그룹
그래.
블랙핑크.
블랙핑크. 아, 삐빠람?
아,
음.
아, 오케이.
어.
평소에 그러면은 형은 원래 어떻게 옷을 입으세요?
근데 추리닝밖에 안 입어요.
추구하는.
<laughs>
뭐 추구하는 거 뭐 얘기하려고 했어 지금?
진짜?
<laughs> 추구하는 거 없잖아.
그냥 사실 사실 편집샵만 다니고요. 아니,
그러면 약간 전진호 씨의 스타일링이 약간 부담스럽지 않으세요?
가끔씩은 이게
너무
이게 아니
아니라고는 절대 말씀.
마음에 안 드실 때 그냥 쿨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홍기 씨는 그냥 얼굴에 던진 적 없어요.
그런 적이 없어.
네, 아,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나도 그거 한번 써봐야겠다.
음.
네.
우리 전진호 씨가 생각하는 에릭남 씨 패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추리닝밖에 안 입는 정수야.
그러면
그러면
내가 회색 후드티에 검은색 추리닝 바지인데.
어.
얼마나 편해.
근데 사실 그래. 근데 사실 그렇게 추리닝만 입었는데 에릭남 씨가 입으니까 또 어떤 소화 능력이 또 받쳐주잖아요.
아니 정말 추리닝이라니까? 아, 그럼 막 멋있게 꾸미려고 하는 그런 추리닝이 아니고 정말 오래 입은 추리닝.
에릭남 씨! 진호 씨가 정말 대박템을 가지고 온 게 확실한 것 같은데요. 음. 이거 보니까 남성분들 옷에 저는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걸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좀 디테일이 들어간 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어.
이게 보시면 디, 스터드가 있어서 되게 강인해 보이는 그런 자켓이잖아요.
맞아요.
바이커 자켓이란 게 말 그대로 오토바이를 탈 때 그렇게 입는 자켓을 바이커 자켓이라고 하는데
음.
음.
지퍼와 스터드가 달린 검은 가죽 자켓을 말해요. 보시면은 칼라, 깃, 견장, 포켓, 주머니 다 스터드가 다 박혀 있고요.
오.
오.
그리고 곳곳에 지퍼 디테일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더 강인해 보이면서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음. 요거는 컬러가 두 가지로 제작이 됐대요. 그래서 블랙하고 이제 레드 컬러가 제작이 되었는데 더블에스 삼공일의 김용준 씨, 그리고
음.
네.
나윤건 씨, 브라이언 씨가 착용을 했고요.
어,
레드 컬러는 황치열 씨, 그리고 박재범 씨가 착용을 해서 알려지기도 했다고 해요.
근데 저 이거 진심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사고 싶은데 가격대가 좀 비싼가요?
응. 어, 진짜 예뻐.
이게 이십만 원대 중반?
진짜?
가죽치고 엄청 저렴한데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근데 이 자켓이 가죽이 아니에요. 약간 폴리 백 퍼센트 합성 섬유예요.
그러면 아.
저는 이거 선택합니다.
음.
레자예요?
레자.
아, 전문 용어 나오네요.
아.
표정 별로 안 좋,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아.
레자예요?
난 진짜 가죽인 줄 알았어. 야, 이 정도 레자면 입지.
어.
그거 따뜻해요, 되게.
응.
어.
이거 진짜 따, 아, 기억나는데
이거 입고 되게 더웠나 보다.
어, 아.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이거.
거의 마스크도 막 쓰고 있고 하니까.
네, 아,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가을, 겨울에 되게 잘, 잘 이용할 수 있는
음, 음,
음.
자켓인 것 같아요.
음. 요즘 대세 국민 남친 에릭남 씨를 모셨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보내드릴 수가 없어서 소소하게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
네, 제가
선물까지요? 우와.
선물을 주겠다는 건 출연료를 안 주겠다는 건데?
네. <laughs> 의리 출연이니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열어봐도 돼요?
네, 당연하죠.
네, 열어보셔도 돼요.
예.
에릭남 씨의 소중한 땀 한 방울 한 방울을 닦아드리고 싶다는 의미의
이야. 야.
어, 근데 저거 이쁘다.
귀엽네.
어, 예쁘다.
감사합니다. 저 잘 쓰, 저 진짜 필요했거든요, 수건.
어, 에릭남 씨의 소중한 땀 한 방울 한 방울을 닦아드리고 싶다는 의미, 그리고 피부결을 닦고 싶다는 의미를 담아서 우리 작가님들께서 한 땀 한 땀 따왔다고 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에릭남 씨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유.
잇템쇼 나와주신 소감 한마디만 여쭐게요.
아, 네. 어, 일단 짧았지만 너무 재밌었고요.
음.
어, 형 이렇게 당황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 되게 재밌네요.
아.
그래서 좀 이런 일들이 좀 종종 더 있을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
우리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잇템쇼의 트레이드 마크였죠.
어, 진짜.
낑낑이 오빠!
되게 재밌었고요. 네. 시즌 투가 한다면 진짜로 네 하겠습니다. 에릭남 씨랑 같이. 네.
어, 요렇게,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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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네. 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사실 시즌 원의 목표는요.
에릭남 섭외.
아니, 아니. 맞아요, 맞아요.
맞네, 맞네.
에릭남 섭외하기요.
나한테 접근한 거야?
<laughs> 요렇게까지 해도 돼요.
아, 모르셨어요? 네.
아.
이렇게 가려고?
그냥 이용당, 아, 죄송해요.
어. 그러니까.
예.